안녕하세요, yangna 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자크뮈스의 가방을 리뷰해 보려고 해요. 바로 자크뮈스 르치키토 가방인데요. 르치키토는 크기마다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 그냥 르치키토 제품은 아주 조그만한 미니백이에요. 그리고 르치키토 모옌 제품은 한 사이즈 더 큰 제품이고요. 그리고 모옌보다 한 사이즈 더 큰 가방은 르치키토 그랜드 제품입니다. 그거 말고도 손잡이 부분이 꼬여져 있는 르치키토 노드 제품도 있고요. 바디가 길쭉하게 생긴 르치키토 롱 제품도 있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가방은 바로 르치키토 모옌 가방이에요. 디자인이 꽤 귀엽게 나온 편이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자크뮈스가 막 명품 브랜드의 가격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부담되는 가격대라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마음먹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는 르치키토 모옌 블랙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컬러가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무채색 라인부터 해서 알록달록한 원색 계열들까지 다양해서 고르는 맛이 또 있었습니다. 일단 손잡이가 가장 큰 특징이에요. 손잡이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하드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그냥 이 모양 그대로 고정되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가방 덮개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손잡이가 달린 게 아니라 이렇게 한쪽으로만 딱딱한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닫는 부분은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수납하는 부분은 특별하게 뭐가 있진 않지만 이렇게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포켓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방 앞면으로는 이렇게 자크뮈스 로고가 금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실 저는 이걸 사기 전에 르치키토를 살까 모옌을 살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르치키토는 너무 조그맣더라고요. 아무리 미니백이라고는 하지만 너무 실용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모옌 제품을 골랐습니다. 근데 모옌도 막상 받아보니까 크기가 되게 작더라고요. 여기 뭐가 들어갈까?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오늘은 이 모옌 가방에 소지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의 길이는 이 가로 부분이 18cm고요. 세로 부분이 14cm예요. 가방 바디만 해서요. 만약에 손잡이까지 길이를 다 재면은 30cm가 나옵니다. 바디만큼의 길이가 위로 더 있다는. 그리고 가방의 무게 같은 경우는 323g으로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손으로 들고 다닐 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데일리 가방으로 딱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에 소지품이 얼만큼 들어가는지 이제부터 한번 넣어볼 건데요. 저는 보통 미니백을 들고 다닐 땐 카드 지갑 하나에 쿠션, 밤 두 종류랑 핸드크림, 그리고 이어폰, 그리고 손거울까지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먼저 카드 지갑 넣어보고요. 그다음 손거울 옆으로 넣어주고요. 쿠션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어폰 넣어주고 옆으로 세워서 핸드크림이랑 립밤 그 립 제품들을 좀 넣어볼게요. 예상 외로 꽤 알차게 잘 들어갑니다. 테트리스 하듯이 잘 차곡차곡 쌓아주면은 안에 꼼꼼히 잘 들어가요. 해서 가방 문을 닫아보면 네, 안 닫혀요. 안 닫힙니다. 좀 억지로 한번 닫아볼게요. 억지로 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자석이다 보니까 닫히긴 닫히는데 이렇게 가방이 붕 떠버리죠. 정말 손 대면 하고 터질 것 같은. 그래서 좀 몇 가지 빼보겠습니다. 카드 지갑 빼고요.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는 카드 한 장만 카드 포켓에 넣어주고 어차피 쿠션이 있으니까 손거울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완전 여유로워요. 가방 문도 잘 닫히고 딱 이 정도로 소지품을 넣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니백이다 보니까 막 되게 좋은 수납력을 기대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잘 놓고 다닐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들잖아요. 그래도 다니면서 필요한 소지품들은 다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서 특별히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르치키토 모옌 가방을 보면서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이거 크로스로 매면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가방을 구매하면 이 스트랩을 같이 주거든요. 그래서 숄더 백으로 멜 수도 있고 크로스로 멜 수도 있는데 이렇게 손잡이가 하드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크로스로 이렇게 맸을 때 너무 불편할 것 같은 거예요. 사실 그거를 감내하고도 구매를 한 거지만 한번 크로스로 매보겠습니다. 또 까맣고 가방도 까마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하얀색으로 좀 갈아입어봤습니다. 이렇게 크로스로 매게 되면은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이 크로스로 맸을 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 부분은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진짜 난 크로스로만 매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등 뒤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 매주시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크로스로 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숄더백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숄더백을 이 스트랩 기장을 더 짧게 해가지고 이런 기장으로 매줘도 좋고 아니면 더 짧게 해서 이렇게 숄더로 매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자크뮈스 르치키토 모옌 리뷰를 해봤는데요. 크로스백으로 맸을 때 되게 불편하다는 거 빼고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가방입니다. 샤넬이나 디올처럼 부담스러운 가격도 아닌데 또 너무 저렴이도 아니어서 트렌디한 가방을 찾고 계시다면 르치키토 모옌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는 완전 보부상이다, 이렇게 적은 소지품으로는 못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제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손잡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 별론데 하시는 분들은 롱이나 밤비노 제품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방이 굉장히 단단한 편이라서 이 쉐입이 무너지거나 이렇게 밑둥이 쑥 내려오는 가방도 있잖아요. 밑바닥 부분도 굉장히 단단해가지고 가방 쉐입이 무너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크뮈스 가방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